전세버스 사업가라는 주제, 주제로 제로쿨투어 박상욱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실 텐데요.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제로쿨투어 박상욱입니다. 어, 저는 어, 분당에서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 어, 매주 주일마다 여기 인천에 있는 송도 가나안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곳 송도에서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제가 정말 너무 긴장이 되고 떨리는 마음인데 은혜로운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Born Again 넘버원 수소 전세버스 사업가 제로쿨투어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전국 백화점 오십 점 지점 그리고 천여 대의 백화점 셔틀버스를 운행했습니다. 하지만 국가의 셔틀버스 없애는 정책 발표 후 셔틀버스를 운행을 종료하게 되었고 위기를 디딤돌 삼아 전세버스 사업의 본격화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현재 어려움은 시간이 흘렀을 때 아무것도 아니다. 제가 항상 사업을 하면서 위기에 봉착하고 그리고 어려움이 처했을 때 저희 아버지에게 항상 조언을 구하면 저희 아버지께서 항상 이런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저한테 인내를 가르쳐 주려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저희 아버지의 철학은 외부 영향에 취약한 전세버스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습니다. 사스, 신종플루, 메르스, 중국 사드 보복, 그리고 제일 힘들었던 코로나까지 이런 영향 속에서도 저희는 인내를 견디며 계속해서 버텨가고 있었습니다. 한 개 공고에 육십 개가 넘는 입찰 속에서 저희는 전쟁을 했어야 됐고 차량 안전점검을 위해 밤낮으로 일을 하는 정비팀, 그리고 코로나 시국 때 방호복을 입고 운행하는 저희 승무원들과 함께 정말 이 고통을 힘들게 버티고 이룩한 결과 저희는 여섯 개 지사, 그리고 이백삼십육 대의 차량 보유, 그리고 오백사십억의 매출을 달성하는 제로쿨 투어라는 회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저희 회사도 이제는 변화를 하려고 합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수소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저는 사실 처음에는 수소에 대한 좀 불확실성 그런 것 때문에 좀 반감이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전기버스가 더 우선이 되지 않을까, 전기가 더 먼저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항상 우려를 많이 꿈꾸고 있었는데 에스케이이엘에스의 이인철 본부장님과 정말 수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수소에 대한 뭐 정의, 그리고 수소에 대한 방향, 그리고 수소에 대한 비전, 그리고 우리 운수업계가 수소랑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비전들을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했었는데, 음, 지금 생각해보니까 주말마다 같이 밤 열한 시, 열두 시까지 이야기했던 그 순간들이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저한테 수소 도전의 첫 번째 이유는, 어, 이인철 본부장님이었던 것 같습니다.
높아지는 온난화로 지구 환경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문제 때문에 저희 회사는 당연히 이런 부분에서 차량을 바꾸면서 이런 부분을 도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에서도 이천삼십오 년 신차 판매 금지, 그리고 서울시에서 이천삼십 년 경유차 퇴출 선언, 그리고 유가로 인한 불안정한 영업 손실은 특히 이번은 정말 우리 업계에서 가장 큰 타격의 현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고속주행을 우선으로 하고 그리고 각 지방을 돌아다녀야 하는 전세버스는 전기 충전, 그리고 시간 주행거리 부족, 그리고 전기 충전소, 충전 장소, 공간 부족 현상은 어, 아직은 전세버스랑 전기버스가 좀 맞지 않을까, 맞지 않지 않을까라는 조금 우려에 대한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하지만 액화 충전의 빠른 충전 시간은 정말 관광버스에게는 커다란 혁신이었던 것 같습니다. 국내 대기업이 이제 알이백을 선언을 했습니다. 그만큼 친환경 통근버스 니즈가 상당히 많이 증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통학버스 그리고 어린이 체험학습, 어, 첫 시작은 버스를 타고 운행을 하는 겁니다. 그 시작부터 친환경을 배우고, 배우게 하려고 하는 게 지금 고객들이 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누구도 아니고 이제는 기업과 고객이 원하고, 즉 소비자가 원하는 시대가 도래되었습니다. 저희는 탄소 배출을 위해 이제 준비해야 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그리고 우리 자식을 위해, 그리고 우리 가족들을 위해, 그리고 미래를 위해, 친환경 지구를 위해 이제는 우리 모두가 해야 할 당연한 준비라고 생각합니다. 어, 하지만 변화의 장벽이 정말 너무나도 높았습니다. 어, 그 첫 번째로는 외부에서 전세버스를 바라보는 시선이었던 것 같습니다. 첫 친환경의 시작은 아마 씨엔지 버스 차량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도 처음에 씨엔지 차량을 한 스무 대 정도 구매를 했었는데, 어, 시내버스 그리고 시외버스 위주의 충전 인프라를 제공함으로써 저희도 막상 충전을 하려고 하면은 정말 충전하기가 너무 힘들 정도로 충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도래됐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희도 씨엔지 버스를 더 이상 뽑지 못하고 다시 내연기관차로 돌아가는 그런 현상을 초래했었습니다. 또한 서울시 개발로 인해 탄천 공영주차장의 전세버스 삼천 대가 추방 통보를 받았지만 저희는 아무런 대책도 아무런 대안도 없이 그냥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만큼 외부에서 보는 전세버스는 조금은 열악하게 보이는 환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육억 삼천만 원의 수소버스 차량의 높은 구매가는 굉장히 큰 부담감으로 지금 다가오고 있고, 수도권 충전의 충전소 인프라 부족 상황은 정말 빠르게 개선할 수 있는 상황이 되-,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정부 지원 없는 수소버스 전환의 어려움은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정말 끔찍한 <laughs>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차량의 연식 도래로 이제 대기업에서 이제 차량 교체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